개미님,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네? 왜요, 왜요?
빨리 와봐요.
뭔데요? 아, 갑자기?
와봐요, 일단.
뭔데요?
반갑지 않아요?
뭐야 이거? <laughs> 씨, 화물운송 자격시험?
오늘의 컨텐츠,
아, 오늘 콘텐츠예요?
현직기사가 자격증을 문제를 풀면 과연 몇 점이 나올까? 그래서 원래 1시간이잖아요.
네, 예, 예,
근데 이제 핸디캡이 있어야 되잖아요.
예.
핸디캡이 원래 1시간인데 절반 줄여서 30분.
아니, 저도 <laughs> 현직이긴 하지만 4년이나 지난 시점인데.
절반이고요. 빨리 지금.
아,
자, 시작!
일단 알겠습니다. 콘텐츠니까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미님, 5분 남았어요.
예? 큰일 났네요. 아, 60개까지는 제발 풀어봅시다. 딱 1분 되면 여러분 알죠? 다 찍기의 신. <laughs> 안 되면 찍어야죠.
그럼 이렇게 합시다. 나는 30분 안에 푸는 거는 실패한 걸로 하고 마저 다 일단 풀어봅시다.
네.
왜냐면 찍어서 점수가 안 나왔다고 하면 또 핑계거리가 생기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아, 이렇게 퇴로까지 막으시겠다. 아, 됐습니다.
아, 시계 한번 보여주실래요?
아, 큰일 났다.
지금 46분
46분?
46분 정도 소모되셨네요.
아, 진짜 큰일 났습니다, 진짜.
소감이 어때요?
소감이요? 아, 공부는 하고 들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몇 점 나왔는지 확인하고. 자, 여러분 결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보시면은 문제수 80에 정답수 40 이렇게 나왔습니다. 50점이죠.
장관님 보시면 안 되는데.
떨어졌습니다. 떨어졌습니다.
<laughs> 장관님 보시면 안 되는데.
네. 네.
아,
제한속도 60km 도로에서 눈 20mm 미만 내린 때에 강속해야 되는 속도로 옳지 않은 것은 30으로 제일 낮은 걸 골랐는데 정답은 48이었다.
절반은 줄여야죠, 여러분.
아, 이렇게 이게 있네요. 뭐야 이게. 최고 속도의 20%를 줄인 속도. 따라서 60에 80%이기 때문에 48이다.
아니, 이거 어떻게 된 건가요?
<laughs> 저도 모르겠어요.
아니, 이거 일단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마지막 소감 한마디.
여러분, 생각보다 문제가 어렵거든요. 공부 잘 하시고 들어가시길 추천드립니다. 저처럼 되지 마세요. 한 번에 붙으세요.
원래 한 번에 붙는 거 맞죠?
저는 한 번에 붙었습니다.
어떻게?
저 그때 빡세게 했죠. 한 2주 정도 <laughs> 여유롭게. 여러분도 한 번에 합격하시길 기원합니다. 파이팅!